자, 오늘은 오븐기 없이 치즈 감자빵 후라이팬으로 해볼게요. 자, 우유 50ml, 버터 10g, 소금 한 꼬집, 그럼 강력분 200ml 한 컵. 자, 이렇게 뭉치줍니다. 오븐기 없어도 돼. 이렇게 싸놓고 감자를 찔게요. 자, 감자 150g. 얇게 썰어야지. 자, 이래가 전자레인지 돌려줄게요. 자, 물 50ml. 자, 이렇게 해서 5분만 돌리면 됩니다. 잘 익었나 찔러볼게요. 자, 잘 익었어요. 자, 이제 물기를 이렇게 눌러서 빠줄게요. 자, 다 됐습니다. 스푼에 한번 묻으니까 한 스푼, 두 스푼. 됐네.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동그랗게 얇게. 여기서 너무 얇게 밀 필요는 없어요. 또 이걸 넣어가지고 또 밀어야 되니까 너무 얇으면 빵꾸 나요. 됐어. 자, 여기다가 치즈 한 주먹. 자, 감자, 치즈 100g 하면 되겠다. 치즈는 자기 취향껏 하세요. 자, 이래가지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고마주면 돼요.
왕만두 같다.
자, 이래가지고 밀어줍니다.
자, 버터를 고루고루 발라줄게요. 중약불로 낮춰주세요. 자, 이거는 베이킹소다 필요 없어요. 오븐기 필요 없고 후라이팬에 이렇게 하면 맛있어.
음.
버터 이렇게 발라주고 그릇 뒤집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뒤집어 줄게요. 어우, 맛있게 됐다. 이렇게 뚜껑으로 살짝 덮어주세요. 자, 뒤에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됐어요. 낼게요. 됐어. 저는 꽃감청, 우리 딸은 꿀 이렇게 발라서 드시면 돼요. 어머, 가져가.
지금 떨어진 거 하더라고.
나 꿀 찍어 먹어봐. 나는 이거 먹어보고 또 꿀 찍어 먹어볼게. 어떤 게 맛있나. 너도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맛있나 먹어봐.
음. 우와.
꿀 한번 찍어볼까?
꿀 찍으니까 약간 고르곤졸라 같다. 피자. 고르곤졸라. 꿀 찍으니까 맛있어요.
그 꿀 싫으신 분은 조청 찍어 드세요.
음.
조청 찍어 먹어도 괜찮더라고.
약불로 해서 서서히 익혀야겠다, 이게.
그치, 그렇지.
안에까지 익히려면.
치즈까지 익으려면 약불로 해서 서서히 시간이 좀 걸려도 오래 익히세요.
빵도 그렇고. 음.
엄마는 치즈만 들어가면 다 맛있어. <laughs> 피자를 좋아한다니까 내가.
아, 그러니까 의외라, 의외.
나는 고기는 안 먹고 싶어도 피자는 한 번씩 먹고 싶어.
그러니까 의외라니까?
의외라.